안녕하세요. 배달의시세입니다. 아이폰 미니 시리즈 어떻게 하면 싸게 구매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자급제로 개통하면 제조사에서 생산된 단말기를 그대로 직접 사는 것이기 때문에 약정기간이 없어서 위약금에 대한 제약 없이 스마트폰을 살 수 있으며 알뜰폰 통신사를 통해서 낮은 요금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단점은 출고가를 아예 할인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. 휴대폰 성지 매장에서 스마트폰을 개통하면 통신사와 2년 약정을 맺고 기기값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공시지원금 매월마다 내는 요금제를 무려 25% 할인 받을 수 있는 선택 약정 둘 중에 하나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보조금이라고 해서 휴대폰 판매하는 사장님의 수당 중에 일부를 제공받아서 추가적으로 최소 30만원에서 많게는 70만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받으면 키즈폰이나 보급형 라인업을 모두 0원 또는 돈을 받으면서 개통할 수 있습니다. 성지 매장 찾아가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 배달의시세 가입한 다음에 최종 할인 가격이 숫자로 적혀져 있는 시세표 성지 매장 위치할 수 있는 좌표를 공유받는 방법입니다. 이 카페 통해서 성지 매장 내방하면 갤럭시 S24와 아이폰 15를 한 자릿수로 개통이 가능하며 미니 시리즈는 아예 돈 받고 개통이 가능합니다. 뿐만 아니라 폴더블폰 6 시리즈를 사전 예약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30만원에서 70만원까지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 배달의시세이라고 검색해서 접속해보기 바랍니다.